어디로 내려가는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그리고 너무 쫄려요. 지금 여기 완전 칼날 끝에 서 있는 것 같아. 칼날. 와, 너무 쫄리는데? 갈 수 있는 곳까지 다 온 것 같거든요. 와, 지금 다리 떨린다. 나 다리 떨려.
브로큰 비치를 떠나 켈링킹 비치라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켈링킹 비치 역시 4년 반 전에 제가 방문했던 곳이지만 그때 날씨가 너무 좋지 않아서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켈링킹 비치를 위에서뿐만 아니라 아래쪽에서도 보기 위해서 다시 방문하기로 하였습니다.
아, 여기도 입장료를 받네. 예전 입장료를 받았던가 기억이 안 나네. 주차료인가 보다. 얼마예요? Hello. Hello. 5,000. Yes. 날씨가 좋아서 다행입니다. 여기에서 일로 가야 되겠죠? 저쪽으로. 여기가 그때 기억이랑 좀 다른 것 같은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때 비바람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거의 뭐 위쪽에서 밖에 못 봤거든요. 오늘은 밑으로 내려가려고 그래요. 근데 밑으로 내려가는 게 엄청난 등산이야. 조금 그래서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엄청난 등산 한번 해보지 뭐. 날씨가 진짜 덥다. 근데 이제 여기서 아마 그 유명한 켈링킹 해변을 위에서 볼 수 있을 거예요. 뭐 발리의 상징 같은 거기도 하고, 발리 하면 항상 나오는 view예요. 네, 여기 진짜 멋있죠. 얘야. 아, 새끼 봐봐. 새끼, 새끼. 우. 와, 진짜 새끼다. 아유, 깜짝이야. 어, 알았어. 응. 저 아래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 내려가는 계단이 있어요. 이 계단을 따라서 이 비치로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상당히 긴 길인데 할 수 있겠지 뭐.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려가고 있어요. 뭐 지금은 계단이니까 괜찮은데 나중에 올라올 때 작살이겠는데.
와, 가파르다. 지금 보여요 이거? 근데 와, 이게 지금 시멘트로 계단이 만들어져 있네. 와, 아니 그때 3년 전에는 이게 그냥 진흙길이었거든. 그리고 이런 난간도 없었어요. 그냥 대나무로 얼기설기 이렇게 엮어 놓은 거? 아, 이 정도면 안전하지. 이 정도면 엄청 안전하죠. 아, 조금 쫄이긴 한다. <laughs> 저쪽에 보이는 저 아치가 예전에 내가 저기 다이빙 할 때 지나간 적이 있는 아치인데, 저 아치가 또 특이하게 여기서 예쁜 것 중에 하나죠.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계속 내려가 봅시다. 와, 가파르기가 장난이 아니긴 하다. 와, 기울기가. 오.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요. 여기는 그냥 계속 이런 러프한 길이에요. 심지어 난간도 없어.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떨어지면 끝장. 와, 길이 맞나 이거? 와, 많이 올라왔다. 아니, 많이 내려왔다. 정신도 없나봐. 약간 더워서 일사병 걸릴 것 같아. 오우, 오우야, 오우야. 이 길이 맞나요? 이 길이 맞겠지? 길이 있으니까 내려가 봐요. 와, 나이 50 넘어서 이거 웬 모험인지.
저기 사람 있다. 사람 있어, 사람. 사람 있어요. 어디로 내려가는 거지? 일단 내려가 보다 보면 길이 있겠지. 와, 어디로 내려가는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아까 분명히 내려가는 길이 위에서 보였는데 내려오니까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없어. 그리고 너무 쫄려요. 지금 여기 완전 칼날 끝에 서 있는 것 같아. 칼날. 와, 너무 쫄리는데? 지금 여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래에 길만 알면 내려갈 것 같은데 지금 여기 갈 수 있는 곳까지 다 온 것 같거든요. 위쪽으로 더 이상 올라가서 뭔가 내려가는 길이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이쪽으로 어딘가 내려가는 길이 있는 건데 내려오면서 길을 못 찾았어요. 와, 지금 다리 떨린다. 나 다리 떨려. 아, 여기서 더 이상 진행 못 하겠어. 일로는 더 이상 못 올라갈 것 같아요. 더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없고 완전 낭떨어지고 안 돼요. 다시 돌아가는 길에 내가 혹시 놓친 게 있나 보고 놓쳤으면 다시 그 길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실패인가 오늘도? 아, 아까 내가 놓쳤네. 어쩐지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어쩐지 너무 이상하더라고. 아, 정말. 아니, 내려가는 길 있잖아. 에이씨, 그럼 내려가야지 뭐. 아, 내려가 봅시다.
A few moments later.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와, 진짜 역대급. 내가 타본 산 중에 제일 가파른 산에 한 세네 배, 5배 정도 될 것 같아요. 와, 나중에 어떻게 올라올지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 큰일 났는데? 열사병 안 걸릴까? 아, 뭔가 심한 데자뷰가 일어나는데, 예전에 몽골에 갔을 때 듀운에 남은 못 올라갔잖아요. 다 올라가고 마지막 조금 남겨두고, 지금 약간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거의 다 내려왔거든요. 근데 지금 막 몸이 떨려요. 너무 덥고 너무 힘들고, 저까지 내려가도 다시 올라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서 올라가는 것도 아, 까마득 까마득 너무 무리한 도전을 했나봐. 더 이상 30대가 아닌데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내려가야 될지 다시 올라가야 될지. 밑에 내려가면 커다란 굴이 있고 그 굴에서 이제 바다가 보이고, 조금 남았는데 한 직선거리로 100m 정도 못 내려가겠어요. 여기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아쉽다. 요즘 이런 일이 더 많아지네 점점. 옛날에는 끝까지 이 악물고 했는데 안돼 안돼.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 너무 힘들어. 이게 잘못하면 진짜 열사병 걸리겠어요. 어지럽고 잠 와요, 잠. 여기가 거의 수직 절벽이에요. 그래서 올라가다가 잠시 정신을 잃으면, 빈혈 같은 게 오면 그냥 그대로 떨어져요. 진짜 위험하다. 와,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패기로 가겠는데, 와, 야, 이제 내 나이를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형이 나보고 나이 생각해서 이제 쓸데없는 도전하지 말라 그랬는데, 아, 큰일 났네. 어떻게 올라가지? 지금 시간이 거의 1시 반인데 점심을 못 먹었거든요. 아침에 좀 많이 먹어서 나중에 올라가서 먹지 하고 내려왔는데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좀 어지러워요. 아, 안 아프길 바라는 수밖에 없겠다. 지금 10분의 1도 못 올라온 것 같은데. 그늘이 있는 곳에서 거의 한 10분 15분 쉬고 있어요. 일단 몸이 떨리는 게 좀 줄어들어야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배고픈 건 없고 물은 다행히 챙겨왔으니까 탈수증은 안 걸릴 것 같고, 요쯤 있는데 저 위에가 정상이니까 대략 한 3분의 2 정도 높이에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내가 밑에 조금 남겨놓고 올라왔으니까 사실은 조금밖에 못 올라왔는데 지금 지쳐가지고 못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조금 회복되고 나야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와, 몸이 막 이렇게 떨리긴 처음이네. 아, 결국 계단이 있는 곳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컨디션상 일사병이 걸리거나 아프진 않을 것 같아요. 올라오면서 많이 쉬었거든요. 무리 안 하고. 너무 힘드니까 잠이 와요. 잠이. 지금 해가 살짝 가려서 살려주고 있습니다. 살았어요, 살았어. 와, 생명의 위협을 느꼈어 진짜. 의지의 한국인 이런 거 없어. 살고 봐야지.
마스크 밖으로 삐져나오는 거친 숨소리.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는 써야겠고 정말 숨은 차고 미치겠더라고요.
아,
Itu turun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와서 콜라 2병 원샷. 또 올라와서 생각해보니까 <clears throat> 만약에 내려갔더라면 성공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사실 조금만 더 내려가면 됐었거든요. 한 7, 80m 정도 높이로 내려가서 이제 푹 쉬면 되잖아, 그죠? 아까 올라오는 길에 진짜 많이 쉬었거든요. 한 자리에 앉아가지고 10분, 15분 쉬었거든요. 올라올 때 그렇게 올라왔으면 할 수 있었겠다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근데 그 순간에, 마지막 순간에 그만큼 남겨두고, 와, 막 몸이 떨리고 그때 또 햇볕도 쨍쨍한 거야. 그래가지고 와, 도저히 못하겠는 거지. 그 순간만 넘으면 할 수 있었는데 어떻게 될까봐. 그 마지막 고비를 못 넘었네. 아유, 너무 약해졌다. 그동안 운동도 전혀 안 하고 그냥 책상에만 앉아 있다가 다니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이 저질 체력 어떻게 해야 돼? 정말 진짜 운동해야 돼, 운동. 점심은 간단하게 문어 꼬지? 문어 꼬지? 요런 게 4개가 지금 나오네. 별로 많이 먹고 싶진 않고 그냥 맛있는 거 먹으려고. 엄청, 엄청 두툼해. 짜다 짜. 아우, 질겨. 한참 씹어야 될 것 같아. 뭐지, 생고무 씹는 느낌은? 그냥 아무런 맛도 없고 짠 양념 맛밖에 없고 약간 라면 스프 맛 같은 거. 그냥 생고무인데? 한 개 먹었는데 이런데 이거 나머지 어떻게 먹어? 이거 다 씹으려면 1시간 더 걸리겠다.